함께 꿈꾸는 행복한 미디어 세상. 경기 지역 시청자의 방송 참여와 창의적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경기시청자 미디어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일상에서 쉽게 즐기는 미디어. 티비 체험, 라디오 체험, 애니메이션 더빙 체험을 통해 방송 제작 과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학교 미디어 교육을 지원하여 청소년의 건전하고 올바른 미디어 활용 능력을 키우고 미디어 분야 진로 탐색을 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로듀서, 영화감독, 유튜버 등 유명 방송인의 특강과 세미나, 영화제 등의 행사를 개최하여 시민들의 미디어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미디어 활동에 대한 관심을 높입니다. 다양한 시청자의 의견이 담긴 건강한 미디어. 일반 시민이 직접 방송을 제작하고 해당 작품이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에 방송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카메라, 조명, 음향 장비 등 다양한 방송 장비와 편집실, 녹음실, 스튜디오 등 센터 내 제작시설을 무료로 제공하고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영상 제작의 전과정을 수준별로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미디어 활동을 희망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시민 제작단을 운영하고 멘토 지원을 통해 시청자의 창작 활동을 도와줍니다. 차별 없이 모두에게 따뜻한 미디어. 장애인, 노인 등 미디어 사각지대에 있는 시청자들에게 맞춤형 미디어 교육을 지원합니다. 거리가 먼 지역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체험과 교육을 운영하여 동등한 미디어 환경을 조성합니다. 미디어를 통해 새로운 세상을 열어가는 공간. 즐거운 미디어. 건강한 미디어. 따뜻한 미디어. 시청자와 함께 꿈꾸는 행복한 미디어 세상. 경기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합니다.